여러분 안녕하세요. 운동으로 관리하는여자 혜림쌤입니다. 자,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이 이제 어깨 쪽이랑 예, 뒷목이 이렇게 뻐근하다든지 좀 이런 승모근 쪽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아마 클릭을 하셨을 거예요. 셀프로 마사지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이 라크로스 볼입니다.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이게 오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네, 보통은 이 뒷목이 이제 뻐근하거나 뭐 컴퓨터 작업 같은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어깨가 아프다고 하는데, 저도 처음에는 여기가 너무 아픈데 제가 어깨가 아, 아픈 건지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상승모, 상, 이 상승모, 승모근 중에서도 위에 부분 승모근이 아픈 건데 그 바로 아래쪽에 능형근이라고 있어요. 네, 이렇게 어, 여기 거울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 날개, 이 뭐랄까, 날개뼈 안쪽에 근육이 있는데 그 날개뼈 안쪽을 마사지할 때 우리가 엄지손가락으로 꾹 누르면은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마사지를 하셔야 이 승모근이 조금 풀려요. 이 공으로 벽에 딱 붙이셔서 네, 이 날개뼈 안쪽에 공을 한번 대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조금 아래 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아픈 부분을 이렇게 좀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문질문질 문질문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요. 네, 이제 시원함을 느끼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이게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진짜 시원해요. 그래서 이제 좀 강도를 높이시고 싶으신 분들은 셀프 hug를 해서 등을 좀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줘요. 그러면은 이 날개뼈 안쪽에 있는 능형근 근육이 좀 이렇게 벌어진대요. 그래서 자극이 좀 더 강하게 올 수가 있대요. 이렇게 셀프, 예, 이렇게 self hug를 해서 등을 좀 벌려준, 예, 이렇게 능형근을 벌려준 다음에 천천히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아픈 부분을 찾아서 그 아픈 부분을 집중적으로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시원해요. 제가 진짜 제 별명이 마사지 변태거든요. 제 마사지를 너무 좋아해서. 근데 마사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이 뒤쪽이랑 승모근, 목 막 이런 데가 너무 아파서 진짜 삼백육십오 일 담에 걸린 것 같은 기분인 거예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너무 아파서 마사지를 좋아했던 건데, 근데 마사지를 받으면 확실히 진짜 시원하긴 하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마사지도 이제 비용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용으로 따지면 가성비는 진짜 솔직히 좀 아쉬워요. 그래서 이제 마사지 기계도 사봤는데 기계는 또 사람이 해주는 것만큼 어, 시원하지도 않고.
진짜 열받을 때는 비싼 돈 내고 마사지 받았는데도 마사지사가 너무 마사지를 못해서 하나도 안 시원했을 때, 진짜 그럴 때는 매우 성남. <laughs> 진짜 셀프로 마사지 할 때는 이 볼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목이랑 이제 승모 이런 데가 너무 아파서 이제 유튜브 같은데 영상에서 뭐 셀프 마사지 하는 법, 뭐 승모근 없애는 뭐 예, 그런 거 마사지 뭐 이런 거, 그리고 이제 경추, 이제 목뼈를 경추라 그러잖아요. 경추가 안 좋으신 분들 뭐 스트레칭 마사지 이런 것도 진짜 웬만한 거는 제가 진짜 외국 것까지 다 검색해서 봤는데요. 진짜 다 사실 뭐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담인데 다 시원찮았어요. 그렇게 딱히 시원한 것도 없었고, 네, 아니 이게 뭐가 시, 보기에 하나도 안 시원해 보일 것 같은데 <laughs> 실제로 안 시원했어요, 그런 건. 근데 이 라크로스 볼로 셀프 마사지를 할 때가 제 경험상에는 진짜 셀프 마사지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처음 마사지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아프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저처럼 높은 강도의 마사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만한, 이만큼 시원한 게 없어요. 네, 저는 특히 왼쪽보다 오른쪽이 견갑 이제 이쪽이 더 안 좋기 때문에 오른쪽을 좀 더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하시고 나면은 한결 시원해져요. 아, 너무 아프다. 이렇게 등 마사지는 이렇게 뒤에만 해주시면 되고요. 등 쪽이 안 좋으신 분들은 round shoulder가 있을 가능성이 크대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반대로 이 좀 가슴을 펴는 네, 이런 이제 운동이나 이런 마사지를 많이 하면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요 앞쪽은 어디를 마사지를 하면 좋냐면요. 그 여러분들 그 쇄골 아래, 가슴 위에 쇄골 아래 이제 좀 파인 부분 있잖아요. 그냥 영상 보시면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세요. 손으로만 조금씩, 좀만 눌러도 되게 시원하거든요. 여기는 웬만해서는 우리가 마사지를 하기도 좀 쉽지 않은 부분이고 평소에 이렇게 뭐 이러고 다닐 일은 많이 없잖아요. 이렇게 할 일은 굉장히 많은데 컴퓨터하거나 저는 피아노를 자주 치는데 이런 일은 있어도 이렇게 피면서 여기를 이렇게 쭉 늘려줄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쇄골 아래로 이렇게 쭉쭉쭉 손으로 누르면서 타고 가다가 겨드랑이 앞쪽까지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가 가슴 근육의 끝 지점이래요. 그래서 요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좀 해주시고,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볼로 그 손으로 만졌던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면, 네, 진짜 웃기죠 이거. 눈, 눈, 두두둔, 둔, 두두둔. 근데 진짜 시원해요. 하시다가 요 겨드랑이 앞부분, 끝부분에 가선 좀 또 문질문질 하시다가 아픈 부분을 딱 찾으셔서 거기를 탁 집중적으로 지압을 해주시면, 아 진짜 좀 아픈데 이렇게 처음에는 좀 아파도 네, 이제 꾹 참고 한 오 초, 십 초 딱 지나잖아요. 그럼 처음에 아파서 인상을 막 이렇게 쓰고 있다가 아, 아파 하다가 한 오 초 지나면은 슬슬 눈이 개슴츠레하게 이렇게 떠져요. 네. 그러면 조금씩 근육이 풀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오른쪽도 해주시고 왼쪽도 해주시고. 네, 이렇게 하시면 일단은 상체가 어, 벌써 시원해요. 진짜 뭐 오 분, 십 분도 안 했는데. 이런 것도 있는데 요 어떻게 보면 여, 여성, 여성분들 이 속옷 라인 있는데, 네, 거기쯤에 딱 대서 이렇게 옆으로 약간 이렇게 해도 아, 시원해요. 이게 폼롤러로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네, 제가 그거 나중에 시간 될 때 폼롤러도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폼롤러보다는 강도가 조금 더 세요, 이게. 근데 확실히 시원해요. 이렇게 침 흘릴 것 같아, 진짜 지금. 아. 저 이제 운동하러 가야 되는데 한숨 자고 싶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상체 셀프 마사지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